안녕하세요 여러분, 참 좋은 하우스의 강실장입니다. 오늘은 관악구 신림 2동 서림동에 위치한 보증금 100만원, 월 37만원에 풀옵션, 침대까지 풀옵션을 갖추고 있는 신림동 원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신림동 보증금 100만원, 월 37만원 방은 약 전용이 6평 정도 되는 가격 대비 정말 넓은 방인데요. 방에 보시면 일단은 TV, 옷장, 이렇게 조그만 소형 옷장, 그리고 책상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엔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깔끔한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 그리고 옷장이 이쪽에 있고요. 주방에는 이렇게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전기 인덕션, 드럼 세탁기, 그렇게 대형 싱크대까지 풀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보증금 100만원에 월세 37만원이지만 이렇게 침대를 놓고도 친구분들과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정도의 넉넉한 공간을 갖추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을 보시면 화장실도 지금 깔끔하게 청소가 잘 돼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이렇게 좌변기, 그리고 세면대, 수건을 넣을 수 있는 수납장, 수건걸이 등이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환풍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이 보증금 100만원에 월 37만원짜리 신림동 원룸은 2호선 신림역까지는 집 앞에서 조금 도보로 약 5분 정도 걸어가시면 <clears throat> 신림동 대로변이 나옵니다. 대로변에서 버스를 타시면 신림역까지 약 3정거장 정도 되기 때문에 약 5분에서 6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집 앞에는 24시간 운영하는 슈퍼마켓도 있고 학생들이 주로 많이 살고 있는 고시원 쪽이기 때문에, 고시촌 쪽이기 때문에 동네도 상당히 조용해서 공부하시는 학생분들이나 회사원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보증금 100만원에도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초기 투자하시는 자금이 상당히 소액입니다. 그리고 관리비는 7만원인데 7만원에는 인터넷 요금, 유선방송 요금, 수도요금, 그리고 도시가스 요금까지 포함되어 있고 전기세만 별도로 내시면 되기 때문에 이제 다가올 겨울철에 난방요금 크게 걱정 없이 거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소개를 해드린 신림동 원룸은 보증금 100만원에 관리비까지 합치면 월 45만원이고요. 다만 전기세만 몇천원 정도 매달 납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최대 500만원까지도 계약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방 안에 저렴한 가격에 전자레인지, 냉장고, 인덕션, 드럼세탁기, TV, 침대까지 갖추고 있는 풀옵션 원룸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격을 한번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보증금 100만원에 월 37만원, 관리비까지 합치면 45만원입니다. 지상 4층이고요. 건물에는 엘리베이터까지 있기 때문에 이동하시기도 참 편리합니다. 자, 더 많은 매물을 보고 싶으시면 네이버에서 참 좋은 하우스를 검색을 하시면 저희 카페에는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참 좋은 하우스의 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